장난감 다 안 챙겼는데 짐 실으러 내려갔다.
오, 그렇게 보면 되네.
조수석 뒤에 카시트 놓는 게 어딨어?
연진아. 연진아. 어, 왜 이렇게 못생겼어? 왜 이렇게 못생겼나 너? 거울이랑 다른데? 마라탕?
어.
마라탕 있으면 밀키트 아니야?
아니 이쪽에서 좀 벗어나면 안 돼?
네.
그러니까 빨리 가자.
밀키트 사자고 밀키트.
밀키트 뭐? 찍고 있어?
응.
사진이야 뭐야?
동영상.
이거 아닌데?
이백? 이백 더 비쌌어?
그래, 이백인 거 더 추가하고.
시에나 이거 아니야. 내가 얘기한 거 알파드 알파드.
어, 알파.
이윤호!
이거
너 삼촌이 이거 너 좋아한다 해서 사온 건데.
그래, 이거 사진 이따 나도.
뭐해 너? 이거 맛있어?
이게 아닌가 봐. <laughs> 잘못한 것 같아. 잠깐만.
지원아, 일어나. 일어나.
아이씨.
응. 아이씨야. 이런 데는 소용없어. 그냥 약병.
그래서 두 개 있어. 맞아, 어, 아니, 없었어 원래. 원래 약. 이현철이 뭐 아는 노래 맞아?
울어 울어. 쓰면 잘라야 되겠다. 이병철이 자른 거야 이거.
엄마가 쿨해. 전화해래.
돈 씹히네.
맞지? 안 되지 않아, 이 껍질?
돼, 돼.
그래?
손가락
입맛 다신다, 입맛 다시.
맛있다.
막주 넣으면 안 되고.
진짜 여기.
그냥 그렇게 하기는 힘들어.
아니, 지금 어 맛있는데 지금 딱 먹으니까
아니야. 국물은 세 개 끓여놓고 쫄짱이랑 해갖고
그러니까 그게 그게 힘들다니까.
야.
야채 골로 해가지고 착착착 해서 가지고.
왜 힘들어? 그 만들어야지.
그게 단가가 맞겠냐고 그러고. 안 나오지? 나 나는 내가 좀 버릇을 들인 게 뭐냐면 원래 어리 어리.
문호야.
와, 냄새는 좋다.
윤호 윤호. 어. 쓰레기 갖고 내려가?
아, 몇 개.
어디야? 어, 이거 다 뚫린 거 아니야? 여기 아니지? 집이야, 저거. 응? 집인가?